우리 다 함께 찬송가 21장 부르시며 새벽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7장 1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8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오늘 에스라 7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은 때로 거대한 세상 속에서 그 흐름 속에서 너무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거대한 권력과 경쟁의 움직임 앞에서 내 작은 믿음 하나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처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역사는 제국의 이야기로 보이지만 그 안에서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손이 떠난 적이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는 방식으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역사의 중심에 계셨고 움직이셨고 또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움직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에스라서의 배경은 바사 제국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나라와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완전히 실패한 끝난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거대한 이방 제국의 왕들을 움직이셔서 성전 재건을 허락하시고 백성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 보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왕의 칙령과 제국의 법령조차 당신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보이지 않는 손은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바사왕 아닥사스다는 에스라에게 놀라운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율법학자인 에스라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정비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국고에서 지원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방 제국의 왕이 자기 나라의 세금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세우는 장면을 나온다는 것입니다. 정치 외교적으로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눈으로 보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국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 21장 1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의 의미로 인도하시느니라. 아멘. 겉으로 보기에는 권력자들이 자신의 정치적인 유익을 위해서 결정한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임의로 움직이고 계심을 우리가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제국의 왕조차 그의 조서조차도 그의 재정조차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음을 우리가 믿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의 결정과 세상의 제도들, 누군가의 평가 때문에 내 인생에 휘둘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상황에 놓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내가 너무 작아 보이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 모든 과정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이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끝내 역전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제국을 움직이실 뿐만 아니라 백성의 마음도 움직이십니다. 아닥사스다는 성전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넉넉히 쓰게 하고 제사와 예배에 필요한 모든 공급을 명령했습니다. 이방 왕의 재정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사용되었다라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세상의 권력의 지원조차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용될 때에 거룩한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선한 일을 위해 사람들의 마음과 물질과 구조와 제도를 움직이십니다. 어떤 이는 물질로, 어떤 이는 시간과 재능으로, 어떤 이는 눈물의 기도로 쓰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양이 아니라 그 방향입니다. 주님, 제 삶도 주의 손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의 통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한 가지 더 묻게 됩니다. 이렇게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손이 제국과 역사를 움직이신다면 그 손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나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 높은 곳에만 계신다면, 그 높은 곳에서 일하신 분이라면 우리에게 위로가 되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지금 내 위에도 있고 우리 교회 위에도 있고 내 가정 위에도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에스라의 고백을 한번 보길 원합니다. 본문 말씀 27절과 28절 전체 내용인데 28절 하반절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아닥사스다의 호의와 조서를 왕이 나를 좋아해서, 내가 왕 앞에서 잘나서, 내가 잘해서 왕이 나에게 조서를 내렸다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보았을 때 내가 잘해서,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호의를 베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조서가 내려졌다라고 에스라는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눈, 믿음의 시선인 줄 믿습니다. 환경만 보고 계산하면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본다면 우리는 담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오늘도 살아갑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또 우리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상황이 완전히 풀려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과정 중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믿기에, 보고 있기에 감사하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을 버티게 하고 앞을 바라보게 하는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삶에는 순종이 뒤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는 단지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신다라고 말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손을 따라 일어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말씀 10절, 그러니까 11절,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에스라가 이와 같이 결심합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같이 가르치기를 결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예루살렘을 향해 갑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한다는 확신을 담대한 순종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우리가 무릎을 꿇는 이유도 여기 있다는 겁니다. 주님, 오늘도 내 힘이 아니라 주의 손을 붙들고 맡겨진 자리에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그 고백을 통해 일하시고 또 우리에게 결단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결단한 것을 또 실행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역사의 제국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배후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손이 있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국과 권력, 세상의 구조, 사람의 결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 한가운데서도 그리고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심을 바라보시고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손을 신뢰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길게 느껴질 때에도, 세상의 힘이 너무 커 보일 때에도, 내 삶이 흔들리는 것 같아 보일 때에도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다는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국을 움직이시는 그 손이 동시에 연약한 사람의 걸음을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을 때에 두려움보다 믿음이, 원망보다 감사가 앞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마음으로 이와 같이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 가정 위에 있으므로, 우리 교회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하루 가운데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세상의 왕들과 제국의 질서 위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람의 결정과 세상의 힘을 넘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눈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의 손을 바라보게 하시고, 환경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통치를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반기 담임 목사님 부임 심방 가운데 주님 늘 동행하셔서 각 가정의 마음을 듣게 하시고 필요한 말씀을 전하게 하셔서 주님의 마음을 느끼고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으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내 삶에 머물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붙드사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